여플일기 5월 이야기.
100세 시대의 절반을 넘긴 여성들이 함께 모였다. 20대의 꿈과 희망, 그리고 아름다운 삶을 꿈꿨던 젊디 젊은 여성들이 삶의 절반을 자신을 잊고 살다 어느 날 문득 숨표에서 쉼을 생각한다.
직접 참 훌륭하시다.
워메, 여기서 오셨어요? 한 말씀 하셔.
네. <laughs> 광주 금호동에서 왔어요.
한 말씀 하셔봐. 금호동에서요?
예.
여기 좋다고?
예, 예. 여기 양림동 투어 지금 중이에요.
아, 그 느낌이 어떠세요?
옛날 향수도 느낄 수 있고, 또 저희가 그 좀 잃었던 그런 정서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비가 오늘도 불구하고.
어떤 프로그램에서 오신 거예요?
예. 아, 여기 양림동 일대에 그런 역사 해설하는 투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중에 한 코스였어요.
펭귄마을이란 유래가 어떻게 해서 전해져 오냐면 옛날에 이쪽 골목에서 할아버지가 사셨는데 그 할아버지가 걸음걸이가 펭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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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대요. 그래서 이쪽 골목을 지칭할 때는 펭귄마을, 펭귄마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펭귄마을이다 했는데 그 할아버지는 지금 이사를 갔고 그 다른 분이 김동건 그 촌장님이라 그래요. 이 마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이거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게 만든 분이 촌장님이에요. 그분이 지금 여기를 가꾸고 있죠. 그래서 동네에서 마을 전체 사람들이 이제 힘을 합쳐서 이렇게 같이 가꾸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다 버릴 거를 여기 수입해 놓은 거야. 네? 다 또 보기가 좋잖아. 집에 있는 것이.
저는 이제 재미삼아서 했던 것이 3년 전에 시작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이런 젊은 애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오리라 예상도 못했습니다. 그래가 지금은 이제 완전히 관광지가 <laughs> 되어버렸어요. 토요일, 일요일은 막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여기도 막 장작도 생겼고 여러 가지 많이 생겼어요. 네.
그냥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골목이라고 생각했는데 와보니까 옛날에 지나갔고 내가 버렸던 것들이 여기가 있지 않나 하고 찾고 있어요. 혹시. 네, 그런 것들. 그래서 아, 함부로 안 버려야 되겠다.
<laughs> 모아놨다가 버려야 되겠다.
일단은. 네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그냥 지루한 골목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안 지루하고 재밌고 참신합니다.
고물들을 모아놓으니까 구경거리가 됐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한테서 펭귄이라는 아이디어를 착안을 했고, 구겨진 냄비며 뭐 고장난 시계 이런 걸 모아놓으니까 관광 상품이 됐네요. 나이 든 우리 여성 마을 플래너들도 잘 모아놓으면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토리 해설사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렸을 때 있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그렇게 뭘 소중히 이렇게 하고 그럴 때 보니까 뭐 남비 같은 거 이렇게 시계 같은 거 보니까 옛날 어르신들 동네 우리 어렸을 때 동네에 막 어르신들 이렇게 버리고 간 물건이라든가 이런 거를 보면서 이렇게 애지중지하게 할아버지 할머니 그거를 모아가지고 창고에다 이렇게 놔둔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제가 그걸 봤는데 지금은 이제 돌아가시니까 아빠 엄마가 별 필요가 크게 생각지 않아서 다 버렸거든요. 아, 이렇게 모아놨더라면 이런 데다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좋았지 않았나 그걸 생각해요.
양림동이 우리 동네예요. <laughs> 우리 동네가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우리 촌장님께서 이렇게 소소하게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물품들을 어쩌면 그냥 버릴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구석구석에 놓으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눈요기도 되고 그 옛날 추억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주시는데, 저도 이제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우리 집에 뭐가 있을까? 그 물건이 여기 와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네요. 그래서 저도 함께 할 수 있겠구나, 누구든지 함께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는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여성 플래너 일기들이 함께 모여 앞으로의 삶을 생각하며 또 하나 그 절반의 생을 더욱 알차게 설계하고 마을 안에 다시 아이들이 노는 소리와 골목에 호박전 쟁반 받쳐들고 어른들 찾아다닐 그런 마을 생각하며 다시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 무슨 일 함께 꾸며볼까요?
내가 사다 볼게 그거. 한 60만 원 주고 살까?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 선정을 하고 선정이 되면 45만 원 지원금을 주는 거예요. 지원금 받으면